오랜 세월 우리 민족의 정서와 함께해온 토종개인 삽살개는 예로부터 악귀를 물리치는 귀신 쫓는 개라 불리며 수호견으로서 신뢰와 믿음을 받아왔습니다. 이곳은 천연기념물 제삼백육십팔 호로 지정된 대한민국 토종개인 경산의 삽살개를 보호하고 국민들에게 보다 친근한 견종이 되기 위해 동물보호법을 준수하여 다양한 체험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곳입니다. 경산의 삽살개는 장모, 단모, 바둑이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오늘 제일펫푸드에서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삽살개들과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이곳은 삽살이 친구들이 지내는 곳이에요. 위생적인 환경에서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구석구석 물을 뿌려주고 밀대로 깨끗하게 밀어줍니다. 제대로 청소가 안 된 부분은 없는지 꼼꼼하게 확인하는 것으로 마무리. 견사도 깨끗이 청소했고 배가 많이 고플 거예요. 그럴 줄 알고 준비한 선물이 있죠. 바로 오랜 기간 동안 경산의 삽살이들의 영양을 책임지고 있는 뉴트리웰퍼포먼스. 대형견을 위해 만들어진 대형견 전용 영양사료입니다. 대형견들은 활동량이 많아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고 골격 성장이 십오 개월 이상 진행되어 대형견 성장에 맞춘 칼슘과 인의 비율, 그리고 근육을 생성할 수 있는 영양관리가 필요한데요. 이 모든 것들을 갖춘 대형견 전용 영양 솔루션, 영양을 말하다 뉴트리웰 퍼포먼스입니다. 맛있게 먹어. 대형견에게 적합한 입자 사이즈로 대형견의 치아 건강에 도움을 주고 사료의 허실을 방지합니다. 전체 단백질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육류 단백질로 구성되어 대형견에게 필요한 높은 에너지를 주는 대형견의, 대형견에 의한, 대형견을 위한 영양을 말하다 뉴트리웰 퍼포먼스.
생후 삼에서 십오 개월 대형견을 위한 puppy, 생후 십오 개월 이후 대형견을 위한 adult. 삽살이 여러분, 먹고 건강하자. 본격적으로 삽살개들과의 훈련 체험을 시작해볼까요? 말랑말랑해서 산책과 훈련할 때 사용하기에 딱인 뉴트리웰 간식 타임으로 체험해봤어요.
온리 식품 원료만 사용한 국내 제조의 신선한 사사미, 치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저지방 영양간식. 간식도 풍부하니 댕댕이 훈련법을 배워볼까요? 댕댕이 교감 매너의 기본 과정인 앉아 시키기 훈련부터 시작합니다.
아이가 너무 지치거나 흥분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강아지의 오른쪽 또는 정면에서 앉아라고 말하고 오른손으로 리드줄을 짧게 잡아 위로 당깁니다.
엎드려 훈련은 앉아의 시선 반대로 강아지의 시선이 아래로 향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이를 앉히거나 엎드리게 한 상태에서 기다려 라고 말합니다. 고생했으니 한입해.
대형견과 산책할 때는 사람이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강아지를 따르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댕댕이들은 갖가지 냄새와 환경을 확인하려는 본성이 강하죠. 그래서 마음대로 움직이거나 사람을 끌어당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경우 경로 방향을 자주 바꾸어주거나 줄을 짧게 잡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대형견은 무엇보다 매일매일 충분한 활동과 운동이 필수!
알록달록 털색이 다른 아기 삽살개들이 뛰어옵니다. 아기 삽살개들과 교감 체험을 진행해봅니다. 삽살개들과 친해지기 위해 뉴트리웰 간식도 주고 쓰담쓰담도 해주고 교감하는 시간을 통해 동물과 소통하는 법을 배웁니다.
품에 안겨있는 삽살개의 모습이 참 귀엽죠? 우리 귀여운 삽살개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 선물을 준비해왔어요.
어떤 선물이 좋을까 생각하다가 순살 가득 습식캔을 준비했어요. 체내 세균 증식을 억제하고 효소 분비도 증진되어 소화가 잘 되는 웰빙 건강 간식이죠. 소세지 모양이 예쁘게 만들어졌죠? 국내 닭고기 순살로 만든 허브 닭고기로 하트 모양을 만들어 볼까요? 호주산 청정 소고기로 만들어진 튼튼한 관절 소고기는 글루코사민과 콘드로이친 성분이 풍부해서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줘요. 선물이니까 플레이팅에 신경을 써볼까요? 너희들을 위해 준비했어. 맛있게 먹고 친하게 지내자. 응, 뿌듯. 삽살개 목욕 및 그루밍 체험을 통해서 대형견 목욕 매너를 배워볼까요? 물의 온도를 계속해서 체크해주는 게 중요해요. 물이 너무 차가워도 뜨거워도 안 돼요. 하절기에는 월 이 회, 동절기에는 월 일 회 정도 애견용 샴푸를 이용해 몸, 다리, 얼굴 순으로 마사지하듯 미지근한 물로 목욕을 시켜줍니다. 목욕 후에는 수건으로 물기를 충분히 닦아내고 빗질과 함께 드라이어로 꼼꼼히 건조해 주어야 습기에 의한 피부질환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특히 눈과 귀에 물과 샴푸가 들어가면 충혈이나 중이염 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물이 안 들어가도록 꼭 주의해주세요.
경산의 삽살개들과 함께 대형견 기본 예절을 배워보았는데요. 대형견과 함께하기 어렵지 않죠?
덩치는 크지만 사랑스러운 우리의 토종견 삽살이들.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삽살이들의 영양을 책임지고 있는 제일펫푸드 뉴트리웰. 오랜 시간 경산의 삽살개들의 영양을 책임지고 있는 뉴트리웰이 언제나 힘이 되겠습니다. 경산의 삽살이들, 안녕.